그 다음에 금, 화다, 금용, 불이 뜨거우면 용광로가 돼버리면 금이 녹아버린다. 아무리 예를 들어서 금 중에서도 경금과 신금이 있죠. 그쵸? 경금은 단련된, 재련되지 않은 아주 묵직한 차가운 큰 신금 같은 경우는 뭐예요? 날카로움, 재련된 이렇게 표현하죠. 그런데 예를 들어서 너무 뜨거우면 경금은 재련되지 않는다고 했죠. 녹아버린다고 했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살펴봐야 돼요. 또 하나 이제 목 같은 경우가 있죠. 목도 화다, 목분, 불이 뜨거우면은 어때요? 나무가 타서 재가 돼버려서 쓸모가 없어진다. 또 화가 강한데 또 토가 내 사주에서 약해. 화다, 토, 조. 그러면 뭐예요? 불이 너무 강렬하면은 이 땅, 흙이 다 말라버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쓸모가 없어져요. 그래서 항상 강한 게 있을 때는 극화는 극을 받는 관계만 나쁜 것이 아니란 말이야.